안녕하세요. 이춘범입니다. 오늘은 뉴욕 교보사에서 최고 원로 문학가이신 김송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김송희입니다. 이렇게 살다가 보니까 뉴욕에 67년에 와서 지금까지 살았으니까 제 모은 그 인생을 다 이제 뉴욕에서 살게 된 것 같습니다. 제가 하고 있는 일이 주로 이제 글 쓰는 건데 그 중에서도 제가 전공을 하고 있는 것은 시를 쓰는 시인이라고 말을 하죠. 네, 한국에서부터 이제 저는 시를 쭉 썼고 또 시집도 많이 냈었어요.
아,
또 시집뿐만이 아니라 이제 뭐 수필집도 쓰고 그러고 일생을 함께 살면서 오늘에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이고.
그런데 장로님께서 <laughs> 네, 이렇게 장로님이나 저나 이제 뉴욕 생활 오래되셨고 한국을 떠난 지 이제 참 오래됐죠.
예, 오래됐습니다.
네, 우리는 참 오래됐고 어떤 때는 참 영어가 먼저 나오고 어떤 때는 한국말이 먼저 나오고 또 한국말과 영어가 뒤죽박죽 될 때가 종종 있죠, 우리가.
예. 얘기도 하고. 예, 예,
그런데 이번에 이제 코로나 시대를 겪으면서 집에 오래 있다가 보니까 제일 당황스럽고 제일 힘들었던 것이 대화의 시간이 없다는 거. 친구와 더불어 가족과 더불어 서로 이야기를 주고받을 수 없고 그냥 우리들이 흔히 쓰고 있는, 젊은이들이 흔히 쓰고 있는 참 카톡이라는 것을 우리가 많이 이제 주고받게 되는데 참 카톡이라는 게 좋더군요.
예. <laughs> 근데 문자로 소통이 되지만 감정은 소통이 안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이제 그거는 어떻게 해보시는지 모르겠네요.
네. 그렇지만 옛날에 그 셀로폰도 없는 시대에 저희도 살았잖아요.
네, 그렇죠. 예,
네, 그것에 비하면은 저는 가끔씩 이 셀로폰이라든지 이 카톡이라는 현대문명에 대해서 굉장히 감사한 마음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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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그냥 감정은 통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잘 있느냐, 잘 있다. 그 말 한마디도 그 안부를 서로 묻고 서로 주고받는 그 마음, 그것이 오갈 수 있다는 거, 이 카톡으로 순간적으로 오고 갈 수 있다는 것에 대한 참 감사하는 마음이 있고, 그것 때문에 하루 종일 입을 벌려서 말을 하지 않더라도 문자로서 우리가 지인들과 친구와 가족들과 말할 수 있었다는 것이 참 즐거웠어요.
예, 예. 예. 아이고, 그러시군요.
네. 그런데 이제 그러셨죠, 장로님?
예, 예.
처음에는 참 당황스러웠어요.
예.
사실 이 바이러스란 말도 참 귀에 저희 같은 사람에게는 익숙치가 않았고, 이 바이러스라는 것이 얼만큼 무서운 건지도 잘 모르는 채 그저 시간과 가족과 친지들과 두절됐다는 거.
그렇죠. 예. 예.
그동안에 자유스러웠던 모든 생활에서 구속을 받고, 그리고 우선 어디 가고 싶은데 가지를 못하고, 먹고 싶은데 가서 먹지도 못하고, 이 무슨 일인가 싶었어요.
예.
정말 당황스럽고, 그러다 보니까 솔직히 제 주변 친구들도 그랬지만 우울증이 생기더라고요.
예. 그렇죠. 예, 예.
네, 어때서 남자들은 어떠셨어요?
맞습니다. 아, 마찬가지죠. 마찬가지. 예, 마찬가지인데, 이제 저는 나름대로 그래도, 좀 이렇게 성격이 강한 성격이 있어가지고, 뭐 그런 대로 활동을 하면서 뭐 사진도 배우러 다니고, 뭐 컴퓨터 배우고 뭐 이렇게 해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남자들도? 어, 네. 네네.
근데 제가 질문 한 가지가 있는데, 글 쓰시는 게 업이라고 이제 제가 오래전부터 한국인을 통해서 우리 김 선생님을 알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이제 그런데 이제
<laughs>
글 쓰게 되면 속된 말로 이 돈이 안 되잖아요.
네.
별로 안 되고 책을 낸다 그래도 이게 돈도 안 되고 어떻게 생활을 하세요?
음.
글 쓰시면서?
네, 근데 이제, 저는 그랬어요. 이번 코로나 시대에 제일 힘들었던 것, 아까 얘기한 대로 우울증이 왜 생기는가.
예,
그리고 이제 생각을 해보니까 이 우울증이라는 것은 결국 뭐냐면 꿈이 없어지는 거예요.
예, 예. 네,
네, 하고 싶은 일, 가고 싶은 일, 무엇인가 할 수 있다는 그것이 말하자면 두절돼 버린 상태.
네, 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미래가 없는 생활, 내일이 없는 생활을 한다는 것이 얼마나 불행한 일이고, 그동안에 무언가 내일을 향해서 살 수 있다는 것이 얼마나 또 행복한 축복이고, 저희들이 그런 것을 정말 뼈저리게 느끼면서 시간을 보냈어요.
네, 예, 네, 예, 예, 예. 네,
근데 모두 친구들 얘기를 들어보면은요, 모두들 처음에는 책도 읽어보고 컴퓨터를 이제 인터넷으로, 요즘 저도 처음으로 유튜브라는 것을 그렇게 많이 시청해 본 적 처음이에요.
네. 아, 그래요? 예.
그동안에는 그 시간이 유튜브라는 것도 잘 모르고 살았는데, 집에 있으니까 할 수가 없어요.
대화를 누군가 할 수 없으니까 누가 가르쳐 줬어요.
네, 네,
유튜브를 열어보면 이제 한국 소식도 다 들을 수 있고 그렇다고. 그러다 보니까 한국의 뉴스에 재미를 붙이게 되고, 그리고 참 배울 게 참 많았어요.
네,
그동안에 아시다시피 시 쓰는 사람들은 약간 현실적이지를 못해요.
네,
좀 꿈 같은 그런 인생을 살아요. 현실에 참, 네, 잘 모르기 때문에. 근데 유튜브를 보면서 굉장히 세상을 많이 배웠어요.
네,
첫째, 제가 제일 모르는 분야가 정치 경제인데, 이 유튜브를 통해서 정치 경제에 대한 또 그 사람들 정치가 또 경제인들 뭐 이런 사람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들으면서 세상이 참 많이 굉장히 많이 변했지요.
네, 네. 변했죠. 예, 예,
네, 저는 참 앞서가는 사람이라고 생각했는데도 그 유튜브를 보니까 요즘 신세대들 그 한국말이 우리말이 너무 많이 변했어요.
예, 네.
이제 저도 이제 67년에 왔으니까 어떻게 보면은 한국 책을 통해서 또 한국을 그 어휘를 많이 공부를 하는데도 요즘 그 신세대들의 언어를 이해를 못 하겠더라고요.
그렇죠. 예.
장로님 어떠세요?
마찬가지죠, 저도. 예, 예,
네, 정말 어떤 때는요, 왜 그 줄어든 말을 쓰잖아요.
예, 예, 맞습니다.
전혀 모르겠어요. 저게 무슨 소리인가 하고. 그런데 아, 세상에 이렇게 변했구나. 그래 이렇게 나이가 이제 이만큼 들었구나. 그러면은 아까 얘기한 대로 왜 그렇게 코로나 시대에는 그런 생각 못 했는데요. 이렇게 자유를 그 구속을 받게 되니까 왜 그렇게 하고 싶은 거 후회스러운 일, 하지 못했던 일들이 너무 많아요.
네.
장로님 안 그러셨어요?
그렇죠. 예, 맞습니다.
네.
예, 제가 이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유튜브 영상 제작하는 걸 몰랐어요.
네. 어,
근데 몇 개월 만에 되니까 또 후다닥 또 되더라고. 그래서 요새는 영상도 만들기도 해요. 아, 우리 <laughs> 다 우리 사진 작가 덕분이고 다 그런데 하여튼 우리가 이렇게 해서 취미생활로 노후에 뭐 글도 좋고 또 동영상 자기 자체 만드는 것도 좋고 그런데 과거에 그 문단에 등단하실 때 예,
네. 예. 예. 네, 저는 20대 이제 대학교 다닐 때 문단에 들어왔었는데요.
네,
그때 뭐 문학을 제대로 알았겠어요.
예, 예,
네, 자연스럽게 이제 문학의 길로 들어섰는데 문학의 길로 들어서면서 한국에서는 아마 장로님 시대는 그 당시에 여성 잡지로서 여원이라는 게 있었어요.
예, 있었죠.
네, 대학을 졸업하자마자 여원 잡지 기자를 하기 시작했어요.
예, 아주, 네,
그리고 이따가 이제 학교 선생도 좀 하고 그러다 왜 그때는 뉴욕의 사람들이 뉴욕뿐만 아니라 미국에 오는 한국 사람들이 별로 없었잖아요.
예, 그렇죠. 예,
무슨 생각으로 미국을 제가 왔는지 모르겠어요.
예,
아무튼 미국을 왔는데 이게 지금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후회합니다.
예.
왜냐하면 한국말로 문학을 하는 사람이 미국에 와서 영어로 문학을 하기 전에는 아무 소용이 없다 그러면 조금, 예, 좀 극단적인 얘기지만 제가 여기서 한국어를 지키면서 한국말로 글을 쓴다는 것이 참 외롭고 또 한국에서는 그때 저는 20대 대학생 때 문단에 나왔기 때문에 참 각광을 받았어요.
그렇죠. 예, 예.
<laughs> 네, 말하자면 그 시대니까.
예, 그러니까.
그때는 또 여성들이 별로 없었고 대학 시절에 그 현대문학이라는 게 대단했었거든요. 그 당시에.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막 신문에 문단에 등장하면 신문에 나서서 요즘엔 나도 안 해요.
예, 뭐, 예, 현대문학 그러면 서정주 시인이라든지 박목월이라든지 양주동이라든지 뭐 별분 유명한 뭐 다 있잖아요, 거기.
요즘은 하도 많으니까. 때문에 대단했어요. 네. 네. 그러니까 그 시대 선생님들이 김송희 그러면 모르는 사람이 그 선생님들이 모르는 사람이 없었고요.
예.
아까 좀 자랑도 하라고 그랬지만 지금은 자랑할 것이 없어요. 그런데 그때는 여기 박정희 대통령 그때 있고 육영수 여사님도 있지만은 제가 놀랄 얘기를 하나 할까요?
예. 예, 예.
제가 영기자 했을 때 그때 영화를 보면 대한뉴스 그러고 나오잖아요.
그렇지. <laughs>
그런데 그때 대한뉴스의 기자들이, 여기자들이 육여사를 취재하려면 제가 제일 앞에 있었어요.
네.
그 사진이 대한뉴스에 맨날 나왔어요.
나가나. 예.
네. 그리고 육여사가 저를 꼽아가지고 청와대 육여사의 그 자필 글 쓰는 거, 네, 그것 기사를 제가 갔어요.
예, 예, 희옥, 예.
여기자로는.
네.
그래가지고 육여사하고 참 친했어요.
아이고, 예, 예.
예. 그러니까 그 시대는 20대 참 괜찮았죠.
그렇죠. 아유, 그때는 뭐 얼굴도 이쁘셨을 테고, 뭐.
그런데 왜 미국을 왔는데 참 지금 뭐 후회할 수도 없고 지금 여기 남편 없으니까 제가 쉽게 얘기를 하겠는데요.
<laughs>
어떻게 어떻게 하다가 제 남편은 51년에 배를 타고 미국의 중학교 2학년 때 미국으로 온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그 시대에 진짜 현해탄을 <laughs> 네네.
그렇죠. 예, 예. 전쟁 때.
와서 공부해가지고 지금 대학의 교수로 지금 아직 나이가 저보다 좀 더 많은데도 아직도 교수를 하고 있어요.
아, 아직도 하고 계세요? 나 은퇴하신 줄 알았는데.
네, 아직 대학에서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그, 저, 농안대 브루클린 캠퍼스 거기, 아, 그거, 아, 예.
네, 아직 거기. <laughs> 네, 잘하시네. 네, 네, 네.
아이, 저는 뭐, 모르는 게 없습니다.
아, 지금도 왜냐면은 친구도 없고, 네, 친구도 없고 골프도 못 치고 아무것도 하는 게 없어요, 제 남편은. 그러니까 학교에서 가르치는 것만 했어요. 공부하고 가르치는 것만. 그러니까 지금도 가르쳐 이렇게 제가 은퇴하라고 그렇게 해도요, 안 해요. 이제 포기했어요. 그런데 왜 한국에 있는 그 좋은 남자들 다 놔두고 미국에 와서 이 고생을 하고 또 문학의 길도 이제 많이 이제 서울, 그러니까 한국에서는 소외감 당하고 갑자기 어느 날 제가 재미 시인이 된 거예요.
예. 예.
선생님, 근데요. 그 대학 교수보다 더 좋은 신랑감은 누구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저요? 안 해요.
사진 작가라고 그러세요?
<laughs> 저요? <laughs> 저는요. 예. 왜냐하면 지금 제가 제 인생을 그거 하고 싶은 게 한 두세 가지가 있었는데요. 저는 제가 돈을 벌어가지고 제가 마음대로 돈을 쓰는, 그래서 제가 남편 돈이 아니고
아, 예.
그러면 남편분이 구두쇠인가요?
<laughs>
네, 괜찮습니다. 안 계시는데요, 뭐.
아니요. 지금 이 방송은 저는 들을 수가 없으니까. 예, 예, 아니, 절대 얘기를 안 쳐.
예.
<laughs> 그러는데 제가요, 하고 싶은 게 두 가지가 아직 남았는데, 이제 기회가 없을 것 같아요.
예. 뭔데요?
뭐냐면, 첫 번째, 제가 시베리아 벌판을 기차로 여행하고 싶었어요.
예. 아하.
저도요.
아, 그러셨어요?
<laughs> 네, 네.
우리 갑시다.
네, 가요.
아, 그러면 남북이 벌써 화해가 돼야 되고 남북은
네, 갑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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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연결이 돼야 돼.
그 모르시는 소리고요.
네, 네, 제가 시베리아 벌판을 기차 여행을 한번 가보고 싶은데 그 당시에 제가 닥터 지바고나
예, 예.
아, 예.
이런 소설에 빠져 있었어요.
네.
그냥 영화만 서너 번씩 봤어요.
예.
그러니 제 꿈이 기차를 타고 시베리아 벌판을 한번 가보는 거.
예.
근데 그것을 못했어요, 지금. 그리고 두 번째, 제가 그것은 할 수 있었는데 못한 것 중에 하나인데, 크루즈, 세계 크루즈 있잖아요.
예, 그러죠. 예, 예.
그걸 사실은 그 코로나 그때 기획을 했어요.
네. 네.
그랬더니 제가 리서치를 해보니까 15,000불이면 갈 수 있더라고요.
네.
예, 그래서 그걸 가려고 딱 했는데 코로나가 생긴 거예요.
아, 저도 마찬가지 예약하다 취소했습니다.
아, 그러셨구나. 그랬는데 그 배가 일본의 그 무슨 배가 그 스탑이 돼가지고 못 나왔잖아요, 사람들이.
네.
그걸 보고서 이제 그건 포기했어요.
예.
예, 이제 크루즈는 이제 포기하고 이제 한국이나 가서 이제 아까 얘기한 대로 나이를 뭐 사람들은 나이는 얘기하면 안 된다고 그러는데 저는 나이 얘기를 참 잘해요. 왜냐하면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70이라고 그랬는데 또 어느 날 갑자기 보니까 80이 된 거예요.
네. 아유.
네, 그런 아, 그러면 이제는 정리해야 되겠구나. 이제는 뭔가 정리를 하기 위해서 마지막 70대 책을, 아, 70 몇세 냈구나. 문단 50주년 기념호 이제 시집을 냈고, 이번 80주년 기념으로 저는 무슨 생일 파티니 뭐, 환갑이니 뭐 칠순이 팔순이 이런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예. 예.
그런 형식적인 것을. 그래서 이제 80주년 기념으로 크루즈도 못 타고 시베리아 벌판도 못 갔으니까 책이나 한 두 권 낼까.
예.
근데 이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이것도 저것도 못 하고 있어서 이제는 한국 가면 제 이제 이것을 이룰 수 있을 것 같으네요.
예. 예, 아유, 그러면 아주 건강하신데 뭐 이제
네, 책 두 권을 내 가지고 와서 우리 장로님 그리고 여기 선생님 모두 다 한 권씩 제가 드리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네.
예, 오늘은 이렇게 귀한 우리 뉴욕 사회에서 원로 문학인이신 김송희 선생님을 모셨습니다.
아,
제가 김송희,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김송희 선생님은 제가 한국 일보 그 신문 지상을 통해서 익히 알고 계셨는데 그동안 상상 속에서만 우리 김송희 선생님을 뵀는데 아, 얼마나 예쁘게 생겼을까, 그것도 이제 제 머릿속에.
<laughs> 아니,
근데 어느 날 교회에서 가는데 김송희 선생님이 우리 교회 교인이라고 그래서 인사까지 오고 사진까지 찍은 게 있어요, 제가.
아, 아유, 정말 너무, 너무 반가웠어요. 장로님 정말 반가웠고요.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은 좀 정리된 더 좋은 이야기를 장로님과 나눌 수 있는 시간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유, 뭐 이렇게 그냥 우리 그 절제 안 되고 뭐 이렇게 안 된 이런 얘기가 재밌는 얘기예요.
네네. 네. 아유, 그럼요. 네.
예, 그래서 오늘 귀한 손님 모시고 이렇게 귀한 말씀을 들었습니다. 다음 시간에 우리 다시 한번 뵙겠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근데.